에?
<laughs>
이거 맞아?
볼 것도 없다. 두 장 더 보고 싶으면은 돈을 내시라.
네, 씨발놈아.
<gasps> 오, <laughs> 오, 이 새끼 자신 있나?
네. 네, 임마.
이 새끼들.
네, 씨발.
오, 오, <laughs> 오, 아, 잠깐만, 저 새끼
어이, 좆됐노.
네.
하인가?
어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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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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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마지막 과연?
좆됐노.
아니, 나가 뒤지세요.
아니.
좆됐노.
<laughs>
좆됐노.
이 무슨?
좆됐노.
나가 죽으세요, 미친놈이.
좆됐노.
10원표로 미친놈, 이걸.
아니, 이게 이 클로버가 하나도 안 나와버린다고?
빵. <laughs> 클로버, 씨.
이게 클로버가 하나도 안 나와버린다고? 클로버 4개 있었는데?
아니, 존나 웃기네, 씨발.
아니, 스바 이게.
아, 숨 넘어갈 뻔했네, 씨발. 이게 맞냐?
아니, 필드에 클로버가 4개가 있는데 하나가 안 나온다고?
아니, 씨.
승리를 기대한 싸움을 하지 마십시오.
아니, 미친놈. 운에다가 그냥 인생을 거네.
아니, 씨발.
<laughs> 어질어질하죠,
어지럽네.
아, 씨발.
아니, 씨발 나올 확률이 30%인데 안 나온다고?
30번?
쟤는 100% 스트레이트잖아.
나 확정 스트레이트인데? 뭔 소리야, 씨발.
<laughs> 씨발.
꼴 받네.
아니, 미친놈이 빵러시 오네.
아이 개새 니들 뭐야?
맞냐, 그거?
니들 뭐야?
맞냐?
난 다 익힌다 씨.
맞냐? 자신 있냐? <gasps> 오, 뒤세요.
<laughs>
아니, 뭐임?
<laughs> 아이씨.
어, 제가 이 새끼 개털리네.
아.